한 나라가 살림살이를 잘 꾸리려면 일단 곳간이 풍족해야겠죠. 그래야 국민들이 원하는 거, 필요한 것들도 제때제때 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나라뿐 아닙니다. 내가 살고 있는 우리 지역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연말만 되면 우리 지역 곳간을 가득 채우기 위해 지자체마다 많은 노력을 하죠. 그중에서도 눈여겨볼 것 바로 인천입니다. 올해 인천이 처음으로 예산 규모 10조 원 시대를 열었는데요. 그러면서 어르신들 일자리를 만드는 데 많은 예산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100세 시대라고 하죠. 우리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만들기 위한 인천의 노력, 비책 뭘까요? 그 해답을 김진희 씨가 찾아봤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는 고령화 사회를 넘어서 고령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참고로 고령화 사회는 전체 인구 중 65세 이상의 인구가 7% 이상, 14% 미만인 사회이고요. 고령 사회는 전체 인구 중 65세 이상의 인구가 14% 이상, 20% 미만인 사회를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작년 8월 말부터 고령 사회에 접어들었고요. 이제 2026년이 되면 초고령 사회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인천시는 발빠르게 노인들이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놀거리, 즐길거리를 발굴하고 또 여러 지원 혜택을 마련하고 있죠. 더불어 노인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 인천시 노인복지관 취업지원센터를 개소했습니다.
노인회 인천시 연합회 취업지원센터장 고건배입니다. 노인들이 원하는 사항이 세 가지가 있답니다. 건강하고 취업, 그리고 재미있는 노후 생활이랍니다. 그런 가운데 최근 급속한 고령화 추세로 65세 이상 인구가 755만 명으로 노령화 비율이 14.58%에 달해서 그래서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범국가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취업지원센터를 개설해서 민간 취업 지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취업을 희망하는 그런 거, 그전에 뭐 하셨더랬어요?
아, 그러니까.
전에?
아, 그전엔 물류센터?
네.
아, 그거 옛날에 그 미군 PX라고.
이렇게 숭의동에 있는 인천시 노인복지관 취업지원센터 3층으로 오면 지원서를 작성하는 것부터 하나하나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데요.
글쎄요. <laughs> 근데 지금 나이가 있어가지고.
대부분 단순 업무예요.
예, 예, 예.
현장 관리 내지는 경비 내지는 청소.
농어촌 인력은 뭐예요?
농어촌 인력은 이제 그 농번기에 가서 이제 뭐 열흘 이상 일손 돕는 거, 강의 같은 거 해보셨습니까?
예. 아, 네, 그거. <laughs> 참.
그런 건
사실 노인 일자리는 단순 업무에 치우친다는 편견도 있는데요. 양도 중요하지만 질적인 측면에서 성장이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신설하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성화 같은 서구 같은데 농촌이 있는데 계양구 작정 구인구직자 발굴을 위한 공격적 현장 출장 방문하고 행정, 종교 등 각급 기관단체를 통한 구인구직자 발굴 협조, 그리고 중소기업인 연합회 등 단체와의 협력을 통한 구인자 발굴, 인천 전역을 구역화해서 사각지대 없이 발굴을.
이렇게 직접 발로 뛰며 각 기관, 학교, 단체를 통해 양질의 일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올 초부터 부지런히 현장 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도 인천시 노인복지관은 늘 그랬듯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들로 가득합니다. 이곳 취업지원센터에서 일거리도 찾고 취미 프로그램도 즐길 수 있는데요.
지금 요일대별로 프로그램이 다 있는 거예요?
그렇죠. 요일별로, 시간대별로.
뭐 한글부터 시작해서 영어, 댄스, 음악, 컴퓨터, 노래, 서예 다 있네요.
네, 그렇죠.
분야도 다양했는데요. 이날은 에어로빅과 탁구를 즐기는 어르신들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어르신들에게 비타민과 같은 시간을 마련하고 있었는데요.
2010년도에 이 문을 개관을 했어요. 네. 그래갖고 그때부터 민요교실에 탁구장 와서 있으니까 너무 좋죠. 한 8년 됐네. <laughs>
어떤 게 가장 즐거우세요?
아, 즐겁죠. 여기 와서 웃을 수 있고 같이 시간 보내는 게 너무 좋아요. 다른 데 가면 뭐 별로 웃을 일이 없어도.
나는 당뇨가 있어가지고 운동을 해야 되겠다 싶어. 이 실력 운동이라서 그래서 시작하게 됐어요. 같은 또래들끼리 치니까 재밌어요. 체력이 되는 한 계속 다녀야죠.
길어진 노년기에 이제는 노인들도 능동적인 자세가 필요한데요. 즐길 거리부터 볼거리 그리고 일자리까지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참여할 때입니다. 먼저 근처 노인복지관을 방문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어르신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구인구직 발굴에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노인의 인천시 연합회 취업지원센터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방문하시면 성심성의껏 취업을 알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의발견, 지금까지 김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어르신들 취업지원센터가 있는가 하면 맞벌이 부부를 위한 공간, 또 취업준비생들을 위한 인천 유유기지 등등 조금만 눈을 돌려서 보면 내게 꼭 필요한 또 나에게 맞춤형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곳들 많으니까요. 좀 더 우리 지역, 우리 동네에 관심을 좀 가져볼까요? 오늘은 인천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위한 취업지원센터 김진희 씨와 함께 다녀.